안녕.
안녕, 아들아. 되게 오랜만인데, 원래는 실시간으로 중계해주고 싶었는데, 뭐가 안 되더라고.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복기를 선택했고, 한 판만 이기면 13급으로 가는 중요한 대국이었는데, 되게 집 차이도 적고 재밌었어. 한번 같이 복귀해보자. 아들이 100이었어.
네.
근데 웬만하면은 대각선은 어지러워서 대각선 말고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뒀으면 좋겠네. 어쨌든 3-3을 뒀어. 이걸 잘 아는지 모르겠지만 원래 흙이 이렇게 위로 느는 건 좋지 않아. 그러니까 아래로 느는 건 좋지 않아. 보통 위로 늘고서 뭐 이런 식으로 정석을 하는 건데, 자, 아래로 늘면 두 점머리 잘 젖혔어. 이건 굉장히 백이 기분이 좋은 모양이지. 사실은 늘었는데 여기서 2단 젖히는 것까지도 할 수 있어. 왜냐하면 흑도 여기 약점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이제 복잡한 건 설명 안 할게. 이제 간명하게 할 건데, 느는 것까지 그럴 수 있고, 자, 흑이 손을 뺐을 때 기본 정석 잘했고, 걸치는 것도 분명 좋은 수는 맞는데, 자, 흑이 여기 약점을 안 지켰지. 끊으면은 이걸 흑이 이제 버리는 방법도 있지만 보통은 잘 버리는 선택을 하는 14급은 별로 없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끊으면은 밑으로 단수를 치고 이걸 또 살리려면 이제 계속 밀어야 되거든.
네. 네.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지금도 뛰면은 나와서 끊는 순간에 여기 활로가 적기 때문에 백이 잡혀. 그래서 계속 뭔가 밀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데, 이건 좀 14급에선 좀 두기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뭐 이렇게 미는 정도인데, 이러면은 그 위쪽에 백의 세력이 굉장히 좋잖아. 그래서 여기 끊는 게 상당히 유력한 수단이었고, 조금 더 어려운 건 이제 여기 다가서서 공격하는 게 있는데, 단순하게 끊기만 해도 백이 좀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웬만하면은 어려운 거는 좀 생략하고 간단한 것만 얘기를 해줄게. 여기서 <clears throat> 간격이 아주 좋았고, 뛰니까 이제 흑도 지켰고, 눈목 잡은 것도 아주 좋았어. 처음에는 잘 뒀다고 생각을 해, 아빠가 보기에도. 근데 이제 흑은 이런 거 막는 게 좀 작은 거야. 자, 흑 입장에서는 얘가 아직 미생이니까 살지 못했잖아. 그러니까 뭐 밀거나 아니면은 중앙으로 이렇게 머리를 내밀거나, 또는 여기 미는 것도 굉장히 두텁지. 여기가 좀 약해지면서 흑이 위로 도망칠 수 있으니까. 근데 이건 흑이 좀 잘 둔 건 아닌데, 그래도 어쨌든 사는 데는 좀 도움이 되니까. 백이 여기 두 칸을 뛰었는데 여기는 여기 쪽으로 왜 뒀을까, 아들은?
궁금해.
전 그쪽을 넓히고 싶어서요.
어떤 생각으로? 분명 나쁜 수는 아니야. 나쁜 수도 아니고 올바른 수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이게 좀 더 잘 뒀으면 하는 마음에서 여기 이쪽에 백 모양이 높게 있잖아.
네. 네.
이 자리도 좋은 자리거든. 흑을 공격하면서
네.
여기 밀리는 자리가 너무 아파서. 근데 이제 여기도 좋은 자리고 이쪽이 이게 돌이 사선으로 있으면은 삼선 쪽으로 다가왔을 때 나중에 뭐 백이 온다고 해도 막 이런 식으로 들여다보면서 괴롭히는 방법이 있어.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백이 이제 이 흑을 조금 압박을 하면서 좋게 둔다면 이쪽 어딘가를 두거나 아니면은 이쪽이 좀 밑에가 열려 있잖아.
네. 네.
그래서 이 정도로 지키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아. 이건 좀 욕심인데 이것도 그렇게 나쁜 수는 아니야.
네.
조금 아쉬웠던 거지. 좋아. 잘 뒀네. 자, 붙였을 때 일로 빠졌단 말이야. 이거 왜 빠졌어?
아, 아까 왜 받았는지 까먹었다.
까먹었어? 근데 봐봐.
네.
보면은 서로 돌이 붙어 있잖아.
네.
근데 지금 백이 둘 차례지. 그럼 서로 활로가 하나, 둘, 세 개잖아.
네.
그러면은 먼저 젖히면 공격을 할 수가 있지. 만약에 끊더라도 어딘가 한 군데를 늘으면은 이건 충분히 싸울 수 있는 모양인데, 물론 이게 싸우는 게 어려울 수 있지. 그렇다면 끊어서 싸우는 게 어려우면은 이제 느는 방향을 좀 잘 정해야 되는데, 늘 수는 있어. 늘 수 있는데 여기가 아니라 위로 늘 수도 있어. 위로 느는 게 지금 이쪽에 모양, 위에 모양도 있고 이쪽에 잘 보면은 상변 쪽에 이제 흑의 모양도 좀 많이 벌려 있잖아.
네.
돌이 많지, 흑돌이.
네.
그럼 이쪽으로 좀 더 백돌이 나오는 게 나중에 이 집을 크게 만드는데 방해를 할 수가 있어. 그래서 그리고 따라 나오면 두 점머리 때리고, 자 이렇게 또 2단 젖힐 수도 있고.
네. 네. 네.
길게는 안 할게, 자세한 건. 그 다음에 여길 막은 다음에 여기 뛴 것도 좋은 자리 중에 하나는 맞아. 여기도 좋은 자리야.
네.
근데 이제 또 아빠가 가끔씩 얘기하는데 판을 좀 넓게 보라고 하잖아.
네.
일단 뭐 여긴 뒀으면 좋겠지만 여긴 이제 계속 못 보고 있었고, 지금 보면은 베개 모양도 여기 좀 잘 갖춰져 있고, 여기는 빈틈이 없지, 베개 집이 여기도.
네.
근데 이쪽은 약간 넓어, 간격이.
네.
그치? 그리고 여기 흙 모양이 좀 많이 있어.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 집을 어떻게 깰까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첫 번째 여기 젖히는 거, 젖히는 것도 있겠, 여기가 사실 제일 큰데 이런 데를 좀 알기가 힘들 거야. 그러면은
음.
멀리서 이렇게 가는 방법도 있고, 사실은 여기를 좀 침투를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좀 굉장히 어려워. 그냥 가면은, 그냥 날일자 걸쳐가면 이제 공격만 받기 때문에 좋은 방법은 아니거든? 그래서 뭐 원래는 이런 식으로도 가는데 이게 좀 어려울 것 같고, 이렇게 낮게 가는 좋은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붙여서 들어가는 게 언제든지 이렇게 가면 흙이 잡기가 어렵단 말이야.
진짜요?
잡기가 어려워. 이쪽으로 가면은 귀를 막으면 변호가
저 엄마랑 했었는데 이건데 잡혔어요. 전 어려워요.
잡혔어? 어렵겠다. 그치?
어렵다고요.
알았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근데 이걸 설명해주기가 <laughs> 굉장히 어렵네. 다 어렵다고 하니까. 좀 깎아가는 <laughs> 방법도 있는데 이것도 어렵다고 할 것 같아. 어려워. 흑돌이 많으니까.
저도 저 어려워요.
그러면은 봐봐. 이쪽에 뒀잖아. 그럼 돌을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방향을 좀 이쪽으로 잡는 거야. 그러니까 이 모양을 살살 지워가는 거야. 그러다가 막잖아? 그럼 그때쯤에 뭐 이런 데 들어가는 거야. 귀 쪽으로. 귀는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laughs> 이건 좀 어려운 얘기 같아. 아빠가 보기에도. 그리고 봐봐. 이쪽에 호구 쳤을 때 호구를 친 거 말고 호구를 친 이유는 뭐야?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 아마도 이제 끊었을 때 좀 고민이 많이 됐을 텐데 돼서 이렇게 뒀을 것 같은데 여기 지켜야 되잖아.
저기 축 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서요.
근데 그거는 봐봐. 축이 안 되지? 그러면 그냥 늘어서 싸우면은 흑돌은 하나고 백돌은 네 개지.
에, 에,
물론 여기 끊어져 있지만 여기는 이쪽은 백돌이 더 힘이 세잖아.
에,
그럼 이건 충분히 싸울 수 있는 거야.
아,
싸워서 움직이면은 이 돌이 움직이면은 아이고야. 이 돌이 움직이면 천천히 몰아나가면서 백집을 키울 수 있고 이 돌 움직이는 게 좋은 게 아니거든. 그래서 호구보다는 느는 게 좀 더 좋았는데 여기까지 나오니까 조금 백 모양을 더 키울 수 있었는데 이게 좀 아쉬웠어. 두 점머리 좋은 자리를 흑이 갔어. 2단 젖히고 상대가 좀 잘 뒀어 이거는. 빠지고 잡혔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 단수 친 거는 좋았는데 조금 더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를 단수를 치면 만약에 이 돌이 나왔을 때 내 돌을 연결하면서 이 돌을 공격할 수 있거든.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방법이야. 그래서 이게 싫으면 상대가 흑이 한 점을 버리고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어. 둘 수도 있는데 뭐 이것도 나쁘진 않아서 방향 자체는 조금 아쉽지만 흑돌도 사실 여기 뒀잖아, 흑이. 근데 흑도 사실 여기 모양을 많이 키워놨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든 어디 중앙을,
저도 저가 중앙을 먼저 넣는데요, 제가.
그치. 근데 그래서 여기 너무 잘 뒀어.
네.
여기 이거 놀라운데? 여기 좋은 자리였어. 조금 더 욕심을 내면 조금 더 들어갔으면 좋겠지만은 여기도 충분히 좋은 자리였고, 붙였을 때 뭐 늘은 것도 나쁘지 않아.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최악이랄까? 그냥 별 생각 없이 젖히면 지금은 이제 이쪽은 흑이 돌이 많기 때문에 위험해. 뭐 잘하면 살릴 수도 있지만 보통 상대가 실수를 안 한다고 하면은 잡기가 살기가 좀 힘들고, 내려왔을 때 두 점머리 젖히고.
네.
근데 이제 돌의 방향이 이제 이쪽 집을 짓고 싶은 거잖아.
네. 네.
근데 여기를 지어주면은 상대가 뭐 이런 데를 뒀지만은, 지금은 이런 데를 뒀지만은 여기를 누가 먼저 가느냐에 따라서, 자, 흑이 먼저 가느냐
제가 먼저 간 것 같은데요.
백이 먼저 가느냐에 따라 요 주변 집 모양이 많이 달라지거든.
네. 제가 먼저 간 것 같은데요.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두 점머리 젖혔고,
제가 먼저 왔네요. 맞죠? 예.
젖히고, 그리고 이건 되게 잘 됐어.
네.
요건 잘 둔 거야. 아, 근데 이제 좀 아쉬운 게 뭐냐, 이 자리 되게 좋은 자리 맞거든?
네. 네.
좋은 자리가 맞아.
네.
근데 자, 다음에 보면은 흑이 만약에 여기 두 점머리를 젖혔으면 이쪽 벽이 쉽게 정해지면서 이쪽 우상 쪽에 흑집이, 오른쪽에 흑집이 굉장히 많이 커지잖아.
네. 네.
물론 여기 백집도 늘어나지만은 여기 면적보다 이쪽 늘어나는 면적, 여기까지 다 연관계가 있거든?
네.
그래서 보면은 여기 둔 것도 분명 좋은 수는 맞는데 좀 더 좋은 수가 이쪽이었어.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래도 모양이 이제 바둑 두는 모양이 좀 예뻐져서 아빠도 너무 기분이 좋은데, 자, 붙이면 좋더라.
네. 네.
아빠가 예전에도 알려줬지만은 요거 알려줬는데 요거 뒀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아.
네.
뭐 이건 좀 약간 아쉬운 거고, 흑이 조금 이상하게 뒀고, 이때 이제 좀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지.
네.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를 이제 빠질 수 있으면은 좋은데 끊고 나서가 이제 어려우니까, 그치? 이게 좀 어려웠을 거야. 어렵지. 근데 사실 보면 봐봐. 서로 끊어졌을 때, 아, 근데 여기도 약점이 있구나. 좀 끊어서 버티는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건 좀 어려웠을 거야. 어쨌든 이렇게 막혔고, 막힌 게 너무 컸어.
이러면서 이제 약점이 없어졌는데 이 흑의 약점이 많이 없어졌고, 아쉬운 건 이제 백이 여기를 뒀을 때 이걸 두기 전에 이 단수 치는 거는 여기가 잡히면 이 주변 집이 많이 부서지니까 흑은 보통 잇는단 말이야.
네. 네.
그러면은 백도 끊어진 자리를 지켜야겠지.
네.
이때 이제 흑도 어딘가를 이제 지킬 거야. 어떻게 지키는지도 좀 <clears throat> 애매하지만 보통 이렇게 지키고 나면은 이 집을 먼저 이만큼 깬 거잖아. 그 다음에 둬도 돼. 물론 이 자리가 그렇게 여기보다 큰 자리가 많은데 이게 좀 아쉬웠어. 이거 두면서 흑이 막았지. 선수로 막았어. 게다가 이것까지 받아주면서. 그리고 그러니까 이런 게 너무 아픈 거야. 봐봐. 지금 이 모양을 한번 볼게. 여기 백집 두 집 났지.
네.
여기까지만 볼게. 여기 흑집은 여기까지만 볼게. 여섯 집이지. 이렇게.
네.
그럼 반대로 비교를 해볼게. 자, 백이 먼저 젖혀서 이으면은 여기 아까 두 집이었던 게 백이 여섯 집이 되고 여기 흑이 여섯 집이었던 게 네 집이 됐지.
네. 네.
그럼 흑집이 두 집이 줄어들고 백집이 네 집 늘어났어. 그럼 여섯 집인데 누구 둘 차례야? 백 차례지.
백차례요.
그럼 선수야.
네.
아, 물론 조심해야 되는 거는 <clears throat>
네.
손 뺐을 때 흑이 끊었을 때 무슨 일이 생기냐 안 생기냐를 잘 봐야 되는데 지금은 살리려면 계속 치고 나와야 되잖아.
네. 네.
지금은 괜찮아. 계속 밀면은 문제가 없지.
네.
이런 식으로 약간 빈축 모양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괜찮고 여기를 한번 밀리니까 여기 33, 33 들어간 거는 사실 <clears throat> 냉정하게 따지면은 살 수 없는 수인데 그래도 지금 이런 거 시도는 하는 건 좋다고 생각해.
네. 네. 네.
지금 단계에서는 밀고 이거는 아빠가 알려준 모양인데 굉장히 잘 썼어.
네. 네.
원래는 그러니까 주변에 흙이 튼튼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똑바로 안 받고 밑으로, 아, 그치.
저도 그거 생각했어요.
<laughs> 그러면 어려운데 이게 보통 못 사는데 상대도 이제 14급이니까 이걸 다 잘,
음, 네. 근데 저희 입구 짜는 건 몇 급부터 할 것 같아요, 아빠?
그건 사람에 따라 <laughs> 다르겠지.
근데 몇 급부터 할 것 같아요, 아빠 같으면?
글쎄 뭐 한 자리 급수면은 둘 수도 있지 않을까? 사람에 따라서.
한 자리, 어, 아하.
두 자리잖아 아들은. 근데 젖히고 맞고 이 모양이 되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서는 이제 패 모양이 나는 건데 이것도 이제 모르면은 이런 식으로 살 수 있는 거야. 상대가 잘못 두면 사는 것까지는 너무 좋았어. 사실은 이때까지는 여기 이쪽 그래프에도 나오지만 굉장히 밀리고 있었는데 이 3-3에서 살면서 흑집을 엄청 많이 깼기 때문에 대략 게다가 이제 백도 집을 내면서 살았고 세 집 정도 내면서 살았고,
네. 아, 저기 밀린 것이 100이에요, 여기에요.
잠깐만, 어디 밀린 게 이거?
네.
흑.
아.
이때는 이제 백이 괜찮았지. 좋았던 거고, 여기 맞고 빠졌을 때 이거는 있잖아.
네.
아들아, 이거는 그 흑의 집이 한 집 줄어들고 상대한테 선수 기회를 주는 거야.
네.
지금 큰 자리가 많은데 너무 작은 데를 둔 거야. 지금 아직 여기 상변 쪽, 좌변, 하변, 여기 우하귀 되게 아직 큰 자리가 많거든. 끝내기로 봤을 때. 그러니까 이런 게 아쉬운 거야. 이런 수만 안 두면은 나머지는 좀 아쉬운 수지만 그래도 방향은 다 맞게 잘 갔거든.
네.
요런 게 좀 아쉬웠어. 이거 봐. 이 자리 너무 크잖아.
네.
이게 요거를 젖혀일 걸로 이쪽을 막거나 여기 막는 것도 굉장히 크거든.
네.
여기 아니면은 뭐 이런데 했으면 아마 백이 더 집을 남겼을 것 같은데 너무 큰 자리를 당했어. 여기도 여기 젖혀 있는 것도 나중에 여기 젖히는 것도 큰데 서로 마지막까지 잘 안 두더라고. 내려서 <clears throat> 누가 둬도 큰 자리였어 여기는.
아, 둘 다예요? 네.
여기 젖혀서 젖혀 있고 사실은 여기 안 막아도 되는데 이거는 백이 잘 됐어. 그러면은
네.
여기까지 하고 여기도 잘 뒀어.
네.
상변 젖혀 있는 것도 끄는 거는 뭐 굳이 안 끊어도 되는데 여기까지는 너무 잘 뒀어 백이. 여긴 좀 아쉬웠지만 하변은 아쉬웠지만 근데 이거는 나중에 팻감으로 쓰는 게 좋아.
네.
지금은 어차피 수가 안 되는 거잖아. 뭐 시간 끌기용으로 더 쓸 수 있겠지만, 자 여기 봐봐.
네. 네.
이쪽 끝내기는 여기 흑이 지었다고 봤을 때도 한 서너 집 정도거든.
네.
백이 한 집 정도 포함해도 한 네 집 정도라고 볼 수 있는데 한 세 집 정도? 흑이 막는 모양도 있으니까.
네.
여기서 근데 자 이거랑 여기 막는 거, 여기가 얼마나 큰지 알려줄게. 만약 안 받았어. 이렇게 되는 거지. 단수 치고 있고, 그럼 여기 흑은 여기까지 두 집, 백은 두 집이지. 아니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해서 볼게. 백은 여섯 집, 흑은 두 집. 근데 이제 백이 안 뒀을 때, 백이 안 뒀을 때는 여기까지 갈 수 있거든. 이걸 비마 끝내기라고 해.
근데 상대는 날일자로 했는데요.
일선으로.
한 칸, 한 칸.
그러니까 그거는 상대가 둔 거고 최대한 여기까지 갈 수 있거든.
네.
이걸 못 끊어 중간에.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네.
자 아까 백이 여섯 집이라고 했던 데가 하나도 없어졌고, 아까 여기 흑 두 집이라고 했던 데는 여기 나중에 총 7집이 됐어.
네. 네.
집 차이가 엄청나지. 6집이 사라지고 5집이 늘어났으니까 비마는 보통은 8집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차이가 이제 11집까지 나고,
네. 네.
그래서 지금 집 차이가 되게 미세하단 말이야.
네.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큰 자리를 놓친 게 너무 아쉬웠지. 그리고 여기도 받았을 때 이렇게 받으면 단수 칠 때 흑이 단수 치면서 이제 세 집이 생기잖아. 그치?
네.
이걸 이렇게 늘면은 흑이 이제 세 집 생길 게 사라지잖아.
네.
그치? 흑은 이 정도는 할 수 있는데 나중에 또 안 받으면 여기 단수도 칠 수 있고, 아마 여기만 더 썼어도 이제 안 졌을 것 같은데, 이게 요거 잡히는 거, 이거 돌 하나랑 한 집 사라지는 거, 그럼 두 집이지만은 잠깐 만약에 안 뒀어? 두 집인데 여기 따는 것까지는 얼마 안 되거든? 작거든? 다시 딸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이 자리를 당하면서 집 차이가 역전이 된 거야. 여기까지는 이게 흑 기준이니까 내려가면 이제 백이 좋았단 얘긴데, 여기 이걸로 이제 흑이 좋아진 거야. 여기를 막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도 여기 봐봐. 흑이 여기까지 갈 수 있게 됐잖아.
네.
그럼 집이 6집이 아니라 7집이 깨진 건데, 자, 상대가 날일자 왔을 때 이렇게 받을 수 있어.
음.
상대가 단수 치면 어쩌지? 뒤로 단수 치면 돼. 자, 이으면 같이 이어서 연결해서 차단하고, 여기서 두 집이 안 나겠지.
네.
그냥 따내도 이으면은 아무리 움직여도 지금은 두 집이 안 나지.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이런 따내는 모양 다음에 흑이 만약에 움직였을 때 수가 난다고 하면은 그건 조심해야 돼.
음.
근데 지금은 괜찮으니까 이렇게 붙여도 돼.
음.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요건 이제 집으로 손해인데, 그럼 흑은 이거 잡을 거 아니야.
네. 음.
그 다음에 이렇게 끊으면 이제 스스로 손해보는 거고, 이쪽 단수 쳐서 이으면은 이런 모양으로 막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이럴 필요는 없어. 오히려 손해인데 모양에 따라서는 이렇게 둘 수도 있어. 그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서.
음.
이거는 좋은 모양은 아니야. 근데 이제 배웠으니까 앞으로 안 그러면 되고. 자, 이후로 좀 진행이 됐는데, 사실 여기도 물론 이제 약점도 있고 해가지고 좀 신경이 쓰이는 자리지만 실제로는 수가 안 나고, 지금은 사실 여기가 제일 큰 자리거든.
네.
흑이 젖혔을 때 여길 이어도 나중엔 여기까지 이으면은 흑은 백은 세 집밖에 안 나는데, 자, 백이 여길 내리면은 아까 세 집 난 데가 여섯 집이 되면서 흑이 안 받으면은 단수 치는 것까지 있어.
네. 네.
차이가 크지. 그러니까 결과를 얘기하면은 여기서 이제 백이 한 집 반을 졌어.
네.
백이 한 집 반을 졌는데 끝내기만 여기 두 집 이상 이득을 봤으면은 백이 이기고 13급으로 <laughs> 올라갈 수 있었는데 <laughs> 너무 아까웠어.
네.
근데 아빠는 보는 입장에서 재밌었어.
네. 아까운 게.
어. 근데 14급에서 이 정도면 되게 잘 둔 거야.
네.
아빠는 이걸 아쉬운 게 있지만은
저거 15으로 안 갈 것 같죠? 15 안 될 것 같죠? 이 정도면.
모르지. 하기 나름이지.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이 정도면 14급에서 아빠는 명국이라고 얘기하고 싶어. 너무 잘 뒀어.
영국기가 뭐예요?
명국은 잘 뒀다는 얘기. <laughs> 어. 그 자기 수준에서 잘 둔 거야. 그렇게 생각해.
네.
다음에도 가끔씩 이렇게 아빠하고 같이 복귀해보자. 자, 인사해볼까?
안녕.
안녕.